여러분들 투표 의견을 보고 제가 방송을 끄든지 계속 하든지 하겠습니다. 투표 해주세요. 투표. 투표 활동하려고 건강식품 좀 챙겨 먹게요. 칼슘제하고 비타민이랑 이렇게 좀 챙겨 먹을게요. 게임TV님 계속 해달라고요? 알았어요. 자, 그럼 방송 계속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, 자, 가방 메고, 자, 휴대폰 챙기고, 휴대폰 챙기고, 자, 밖에 나가보려고 합니다. 바깥 세상을 좀 구경을 해볼까요, 여러분들? 바깥 세상 구경을 좀 같이 해봅시다. 제 얼굴, 제 콧구멍이 엄청 크게 나오는데 괜찮겠어요? 제 얼굴을 일단은 클로즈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제 얼굴을 먼저 보여드리고 <clears throat> 살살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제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올 줄 몰랐네. <clears throat> 떠나봅시다. 아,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게 좀 있었는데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뭘 하고 싶냐면 제 휴대폰 여러 가지를 좀 챙겨서 좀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. 뭔지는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얼굴 너무 크게 나와버렸죠. 잠깐만요. 얼굴 너무 크게 나왔고. 얼굴 너무 크게 나왔고. 자, 얼굴 크게 나왔어요. 큰 바위 얼굴은 아닌데 얼굴이 크게 나왔습니다. 오늘 열받다. 오늘 여러분들 비 온다고 했어요. 알아요? 비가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지금 올 것 같은데. 비가 몇 시부터 오는지 한번 보자요. 일단은. 잠깐만요. 네네. <clears throat> 오후 12시부터 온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후 12시부터 비가 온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게임TV님 안녕하세요. 김동민님 잘 잤어요? 가을TV님, 가을님 안녕하세요. 이보람님 건강하세요. 고마워요. 자, 모두 모두 인사 한번 나눠봅시다. 우리는 건행품감사, 우리는 건강의 행복.